열왕기상 이 8장의 말씀이 참으로 길지요. 길지만 그렇게 큰 긴 내용도 아닙니다. 축약해 보면은 간단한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 말씀에 몇 가지를 좀 정리 좀 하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우리가 보려고 합니다. 6장에 있는 말씀 보면 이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를 시작한 때와 그리고 마친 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를 시작한 때가 솔로몬이 왕이 된 지 4년 2월 달서부터 시작해서 성전 공사가 마친 해가 솔로몬이 왕이 된 지 11년 그리고 그달 8월 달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 건축한 기간이 7년 6개월이 됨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오늘 이 성전 봉헌식을 하는 이 시간이 언제냐면 오늘 6장에서 말씀한 솔로몬 11년 8월 달이 아니라 7월 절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성전의 낙성식이 7월 달에 있었다는 것이지요. 7월 달에 있어서 두 절기를 지켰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장에 있는 말씀 보면 8월 달이 아니라 여기서 보면 완공된 거는 7월 달, 더 나가서 6월 달에도 이 성전이 완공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6월 말 또는 7월 초. 그러니까 한 달 정도가 차이가 나지 않는가, 이렇게 여러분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솔로몬 성전 완공 시기를 어디까지 봤냐면 오늘 이 8월 달, 6장에서 8월 달이라고 한 말씀을 보면 오늘 7월 이 낙성식을 끝나고 성전을 완전히 정결케 한 모든 행사가 다 끝난 그 시기를 보고 이 8월로 정한 것을 우리가 보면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바로 이 성전을 다 짓고 하나님 향하여 이 낙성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말씀 속에서 왜 성전을 건축한 목적입니다. 성전을 건축한 목적이 뭐지요? 하나님의 이 법궤가 이 성전에 안치되기 위해서 이 성전을 건축한 것입니다. 다윗도 그랬잖아요. 다윗이 왜 자기가 성전을 짓겠다고 했습니까? 하나님, 나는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이 왕궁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저 천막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성전을 줘서 하나님 법궤를 모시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전의 건축의 목적은 하나님의 법궤를 광야에서 지성소에 모셨던 그것을 생각해서 이 법궤를 모시기 위해서 바로 이 성전을 건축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오늘 8장 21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기 위해서 이 성전을 지었다. 자, 그래서 이 성전을 짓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이 뒷받침하듯이 다윗성 앞에 장막에 있었던 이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 제사장을 통해서, 그리고 온 이스라엘 사람들, 또 이스라엘 영역에 있는 사람들, 저 하마도기, 그럼 저기 북쪽 땅에서부터 시작해서 애굽의 경계선까지 모든 장로들, 모든 백성들, 참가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오늘 이 낙성식을 행합니다. 그럴 때 이 솔로몬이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메어가지고 이제 그들이 만든 성전 지성소에다가 안치시키는 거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성전 기물들, 분향단, 그 다음에 등대, 떡상, 그리고 물두멍, 바다, 그리고 번제단, 이 모든 성전의 기구들을 함께 동시에 안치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구들은 무엇에 종속되어서 오는 거지요? 법궤에 종속되어서, 하나님 말씀의 법궤에 종속되어서 이제 성전에 안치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지요? 이 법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좌정하시는 거예요. 이 성전에는 하나님이 좌정하시는 것 아니면 이 성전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이 지은 이 성전, 이 성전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안치하시는 바로 그 상징인 법궤가 그곳에 있는 것을 원한다는 말씀입니다. 또 오늘 여기 있는 말씀 보면 이 법궤를 메고 왔는데 이 법궤에는 항상 따라다니는 게 있었습니다. 그죠? 이 법궤 안에는 모세에게 준 두 돌비가 그 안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있는 말씀 보면 그 법궤 옆에가 또 있어야 될 만나 항아리와 그리고 아론의 상란 지팡이는 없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언제 없어졌냐면 아마도 이 엘리 제사장 때에 이 법궤를 가지고 블레셋과 싸움에서 졌잖아요. 그때 아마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가 든 항아리가 분실된 것처럼 보입니다. 또 히브리서의 말씀 보면 이 법궤 안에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그리고 만나 항아리가 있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아마 이것은 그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지성소 안에 있었던 그 법궤를 통칭해서 이야기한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법궤의 크기가 얼마나 되죠? 길이가 1m 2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폭이 75cm, 또 높이가 75cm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작은 지팡이 아니라 큰 지팡이거든요. 큰 지팡이 돼서 양들을 갖다 이렇게 끌어올 수 있는 정도의 큰 지팡이에요. 그러니까 법궤 안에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레위기나 출애굽기 말씀 봐도 민수기 말씀 봐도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그 지성소에 이 법궤 옆에 놓여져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 보니까 다윗에게 그 성에서 가져왔을 때에 오로지 하나님 법궤밖에 없었다라고 여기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안에는 하나님 말씀 율법밖에 없는 것이지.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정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법궤가 성전에 오니까 그 안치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영광이 임재돼. 하나님 영광이 임재되니까 그 법궤를 메고 왔던 제사장들이 감히 설 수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전에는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교통할 수 있는 그 길이라는 것이지. 그래서 우리 성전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먼저입니다. 세상의 어떤 외형적 큰 아름다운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것이 성전이 가지는 주된 목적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또한 오늘 이 성전을 놓고 이 솔로몬이 백성들에게 축복하고 어떻게 이 성전이 지어졌는가라고 하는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성전을 향한 솔로몬의 기도, 소원, 그리고 간구가 있습니다. 22절에서부터 길게는 이제 61절에 있는 말씀까지 오늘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뭐라냐면 하나님이 이 성전에 계시니까 거기에 만약에 죄인들이 왔든지 적국이 왔든지 그리고 우리가 기근이 들었든지 우리가 외국의 포로가 되었든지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든지 각종의 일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계신 이 성전을 향하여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들어서 응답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재앙에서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 죄가 속죄 안 받게 하시고 만약에 적국에 있다면 적국에서 이 성전을 향하여 우리 하나님이 임재하신 이 법궤가 있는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응답해 주셔서 우리를 구해달라, 그런 기도와 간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디 중심에서 살기를 원해요? 바로 이 성전 중심에서 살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 이스라엘 사람만이 이런 재앙, 이런 어려움, 환난, 전염병, 기근, 가뭄, 홍수, 뭐 적군의 침범, 또 전쟁 하나 나가는 이것만 이스라엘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솔로몬의 기도 속에 보면 이방인들도 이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듣고 알아서 이곳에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저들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솔로몬이 이런 기도를 했죠? 이 기도한 이유는 하나님만이 온 우주 만물의 그 하나님인 것을 고백하는 고백의 장소가 되게 해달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솔로몬 이야기 속에서 그런 얘기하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우주보다 다 강대하신 분이 어떻게 이 성전, 솔로몬 성전에 와 계실 수 있겠습니까? 하는 거예요.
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오늘 성전을 짓는 것은 그 위대한 하나님이 거기만 있다는 게 아니라 둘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상징으로 이곳을 향하여 우리 주님이 계셨다고 하는, 우리 주님이 역사하신다는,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께서 구별된 땅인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 그것을 간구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요, 솔로몬 성전 안에만 있다, 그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곳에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솔로몬이요, 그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의 기도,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갔을 때 다니엘 같은 경우는 어디를 향해서 기도했습니까? 하루에 3번씩 솔로몬 성전이 있는 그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물론 그 당시 때 솔로몬 성전은 회파되고 다시 중건된 일도 있겠었지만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회파된 그 장소를 할지라도 하나님 법궤가 안치되었던 이 솔로몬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오늘 솔로몬이 기도한 것처럼 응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성전은 어디냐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에? 지난 시간에도 우리 얘기했지만 우리는 지금 솔로몬 같은 성전이 우리 세상에 존재합니까? 없지요. 그런데 어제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전이 아닌 교회를 만드셨다 그러셨어요. 그죠? 우리 교회. 이 교회가 누구라 그랬습니까? 오늘 우리가 보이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공동체, 우리가 건물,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 교회 건물, 이 건물을 우리가 교회라고 얘기하지요. 근데 사실 이거는 교회가 아니라 예배당, 우리 성도들이 모이는 이곳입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사도신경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거룩한 공회라 그랬어요. 이 공회가 뭐죠? 우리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바로 이것을 갖다가 이 공회라 그랬거든요. 그것을 우리는 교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그런데 실상 이 교회 예배당 거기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하나님 법궤가 있고 뭐 이거 다 있습니까? 오늘은 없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도들의 고백은 공회라 그러는 거예요. 이 공회는 어떤 곳이냐? 하나님의 성전들이 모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그럼 우리 성전은 어디 있다 그랬습니까? 바로 우리 심령에 있다 그랬잖아요. 예수 믿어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어떤 사람의 하나님의 성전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속에 하나님이 좌정할 때 이 구원받은 자가 되는 것이고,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능히도 제사장들이 솔로몬 성전에 서지 못했어요? 하나님 영광이 구름처럼 가득 채워지니까 도저히 그곳에 그들이 있을 수 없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요, 이곳 우리 마음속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솔로몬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곳을 향하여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우리의 기도를 항상 들어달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 신약에서는 어떤 말씀하고 있습니까? 에베소 6장 18절에 보면 성령 안에서 항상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우리는 어디로 향해서 기도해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성령님의 함께하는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요, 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요, 그 자체가 교회라는 거예요. 그 자체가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 자체, 성도 자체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통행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정한 어떤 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거는 좋죠. 너무 귀한 겁니다. 앞으로 교회가 없는 시대는 어떻게 지내겠어요? 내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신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솔로몬이 그랬잖아요. 이곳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만민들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알게 해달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만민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 우리가 믿는 예수가 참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영광스러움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솔로몬 성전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향하여 기도하면 이 솔로몬이 얘기했던 모든 것들을 다 이룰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 성전을 가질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 용서받고, 솔로몬도 기도하고 그러잖아요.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죄를 고하면, 그렇게 얘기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하나님이 임할 수 있는 것은 죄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 죄를 정결케 하는 바로 그 의식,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단 말입니다. 그럴 때 오늘 솔로몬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 임재한 것처럼 우리가 우리 속에 우리 죄가 없어지면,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죄 용서받으면 성령님께서 임재하는 하나님의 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요, 우리 심령, 우리 마음을 항상 하나님 앞에 있게 해야 돼요. 하나님 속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그럴 때 하나님 영광이 임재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여기는 이 말씀 보면 이제 낙성식을 하게 됩니다. 근데 7월 달에 두 절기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7일을 두 번 했다 그랬어요. 두 절기를 했다 그랬어요. 7월에는 무슨 절기가 있죠? 예, 7월 10일이 대속죄일이 있고요. 7월 15일서부터 한 주간 초막절이 있습니다. 아, 여기에 아름다운 일이 있지. 이 솔로몬이 이 성전을 짓고 이 낙성식을 바로 그 두 절기 가운데 행했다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이 성전에, 그 거룩한 성전에 들어오려면 뭐부터 시작해야 돼? 속죄하는 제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재속죄하는 일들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재속죄하려면 누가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궤, 바로 이 하나님 법궤가 그 성전에 안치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7월 10일 대속죄일 전에 이제 7일, 그러니까 15일부터 7일 전에 하나님 법궤가 안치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속죄제를 위한 준비를 하고, 속죄제를 끝나고 난 다음에 7일 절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7일 후에 이 초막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리고 그 안에 드렸던 제물이 얼마나 그랬습니까? 14만 2천 마리의 이 제물들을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속죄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거예요. 속죄제와 화목제를. 이 제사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들이 우리가 뒤돌아볼 것은, 여러분 제물을 누가 잡죠? 제물은 이제 제사장이 잡는 거 아니에요. 제사장이 14만 2천 마리를 뭐 7일 동안 또 14일 동안 어떻게 잡습니까? 다 못 잡아요. 근데 제물과 번제는 누가 잡습니까? 가지고 온 사람이 잡는 거예요. 예? 구약의 제도는 제사장이 잡는 게 아니고 죄진 사람이, 화목해 하는 사람이 이 정말 짐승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14만 2천 마리를요, 그 7일 동안에 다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왜? 가지고 온 사람, 오늘 온 회중, 저기 하마스부터 애굽 그 경계선까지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양과 헌물을 하나님께 가져왔으니 자기들이 잡는 거예요. 자기들이 잡아. 그래서 기름과 피를 제사장에만 드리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오늘 여기 있는 이 말씀은 14만 마리 됐든 20몇 마리가 됐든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요세푸스에 의하면요, 네로 시대에는요 25만 마리 양을 잡았답니다. 어? 네로 시대 때는 25만 마리. 그 역사에 보면 어떻게 25만 마리를 제사장들이 일주일 내내 유월절에 잡을 수 있겠어요? 못 잡잖아요. 그건 누가요? 자기들이 잡는 거예요. 자기들이 화목제물, 이런 제물을 드려서 하나님과 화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오늘 우리가 잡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신약에 우리가 성전돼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제사장이 되고 그 얘기를 얘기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제사장이고 여러분들이 선지자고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 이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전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자체가 성전이란 말입니다. 솔로몬 성전이 이제 어디로 왔습니까? 바로 여러분에게 온 거예요. 유형적인 이 교회 건물, 거기에 솔로몬 성전이 안치한 것이나 여러분 속에 여러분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예배당, 거기에 거룩한 공회, 거룩한 구원의 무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또 구원받기를 소원하는 이방인들이, 불신자들이 와서 예배하는 것이 공회. 누구를 보고? 오늘 우리 속에 거하는 하나님의 영을 보고, 하나님을 보고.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교통해 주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이 하나님의 영광, 오늘 솔로몬 법궤가 와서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듯이 여러분과 제 마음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날마다 가득하여 여러분의 기도하는 마음, 여러분의 소원하는 것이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되어지는 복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것은, 여러분 오늘 솔로몬 성전에 대해서 말씀 배웠죠? 솔로몬 성전이 왜 지어졌다고요? 이 법궤 때문에, 하나님 모시기 위한 것 때문에. 그래서 성전에서 법궤가 빠지면요, 그 분향단도 소용없고요, 떡상도 등대도 물두멍도 번제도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왜 그러죠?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니까. 이 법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거든요. 하나님 임재함이 없는 것은 아무런 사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우리 성도들이 존귀한 자예요? 이 솔로몬 성전보다 더 귀한 것이 여러분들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솔로몬 성전은 짐승의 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성전 정결케 하고 성전 만들어 주셨어요. 그 옛날엔 구약에 법궤가 있었다면 지금은 누가 계세요? 하나님의 성령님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하나님 그 자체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존귀한 자예요. 여러분들이 귀한 자예요. 그러니까 이 귀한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영광 가운데 하나님 영광만 임재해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간에 하나님, 이 하나님 귀한 말씀 배웠으니 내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솔로몬 성전보다 더 귀한 존재, 그 영광스러움이 우린데 이 영광스러움이 더럽힘 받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성령님과 교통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날마다 살아 역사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이 말씀에 보면 미국과 한국에 정말로 충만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들, 이 성도들, 이 교회인 성도들이 일어나서 거룩한 공회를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하죠. 주여!